얘 그래프가 얘 그래프보다 위에 있어야 돼. 어느 쪽이야?
그 만나는 점 이쪽으로.
이쪽이지.
네.
맞지?
그쵸, X값
네.
맞아.
맞죠.
그러면 얘 좌표 구하면 되는 거네. x-1이랑 2x-3 하면 되겠지?
네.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가 되니까 x는 얼마?
X는 2, 마이너스 2, 2요.
2가 나와요.
2,
얘가 2가 되겠네.
네.
맞아?
그렇죠.
네,
가능하죠?
네,
네.
기울기로 구하든 뭐를 하든 어쨌든 가능?
네.
네,
네.
뭐야?
A값 구하기요.
답은 얼마?
A가 2보다 같거나 작아야 돼요.
A가 2보다? 해가 이거 포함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래죠?
네.
네.
그럼 A는 뭐가 돼야 되는 거야?
A는 2가 포함이 돼도 되는 돼요.
A 2 돼, 안 돼? A 되죠?
네.
네.
아, 돼요?
같거나? 그 다음 뭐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래.
더 작아야지. 더 작아야지.
작아요.
작아야지 얘가 포함이 될 거 아니야.
그 X에 포함이 되죠?
네,
네.
네.
A라는 게 여기 얘가 이렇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네.
맞지?
네,
네.
그럼 A는 2보다는 무조건 작아야 되는데 는 들어가 안 들어가?
네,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상관없지.
네,
네.
가능?
네,
네.
되죠?
네,
네.
의미 파악만 하시면 문제는 어렵지 않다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네,
네.
네.
자, 764번이요. 얘 그래프 그리면 되겠지?
네.
네,
뭐 그래프 그리면 되는 거니까 얘는 한 방에 가죠. 0하고 3이죠?
네,
네.
그럼 얘는 0이고 얘는 3이고 그래프는 자, 0 집어넣으면 3이죠?
네, 네,
3 집어도 3이지?
네.
그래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여기가 3이고. 맞지?
네,
네.
5래. 5보다 커야 된대. 띠익 해서 여기가 5죠. 5보다 커야 되니까 지금 여기지? 이쪽이랑 이쪽 맞아?
네.
네,
맞니? 자, 이거 계산하면 얘가 2x-3이거든요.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이죠.
네,
네.
그럼 2점 구하는 거지. 기울기 2지.
네, 네,
맞아? 그러면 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
네.
여기가 얼마냐?
6. 아유, 뭐래, 뭐래, 네.
2지. 2지. 그럼 여기 당연히 1이지.
네, 네,
네.
여기가 3이지.
네.
네,
여기가 4지. 얘 0이지.
네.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1이겠지.
마이너스,
음.
돼?
네,
그럼 A는 얼마야?
네, 네, 네.
3, 네,
마이너스 1이지.
네.
B는 얼마야?
4, 네, 네,
4지. 가능?
아, 네.
마이너스,
대칭이잖아.
네,
네,
네.
매칭이요.
자, 어떻게 되는지 알죠?
네.
이거 뭐 간단 뭐 넓적하죠.
음,
767번. 띵 절대값에 또 절대값이래. 뭐 놀라지 않지? 우리가 이거를 만약에 안 배웠으면, 굉장히 어렵게 풀 판이야. 네?
네.
원래는 이렇게 푸는 거다. 봐.
네.
절대값 안에 매몰되지 말라고 했었지.
네.
그렇죠.
그러면 얘는 동그라미가 3이니까 뭐 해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3하고 3.
이렇게 풀면 거라고.
네.
그러면 절대값이니까 얘는 이제 뭐야 이제? 하나짜리로 되는 거지 이렇게.
그렇죠.
네.
그럼 이거 그래프 그려놓고 쭉 하면 되는 거지.
네.
또는 그냥 아싸 전 싫어요. 이렇게 그래프 그려도 되잖아.
그렇죠.
그치?
네.
맞아?
네.
나는 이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고 할게. 연습해야 되니까 어차피. 됐죠?
네.
그럼 얘부터 그려봅시다. 1, 마이너스 2죠?
네.
절대값 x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내리는 거잖아.
네.
네.
돼?
네.
그러면 이제 1이고 마이너스 여기지? 1, 마이너스 여기 맞지?
네.
네.
그럼 이제 절대값 이거고 여기 0 집어넣으면 얼마니? 마이너스 1이지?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네.
3은 어딨어? 위에 있겠지?
네.
그렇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는 뭐야? 여기 3이지?
네.
맞죠? 그럼 범위가 어딨어? 사이값이 여기 사이값이지?
네.
끝났네. 여기 얼마야? 3이지? 여기 얼마야? 3이지? 맞아?
네.
3이야. 그럼 얘도 얼마야? 3이겠지?
네.
중요한 건 2점 구해야 되겠네?
네.
2점 구하는 거야? 여기를 얼마니?
1.
2.
2요. 2.
2지. 그럼 여기 얼마니?
2.
2.
2지.
네.
그렇죠.
여기 얼마냐?
1.
1이지. 여기 얼마냐?
네.
3이지.
네.
네.
여기 얼마냐?
6.
6이지. 가능해?
네.
그럼 끝났네. 여기 2지. 여기 2칸, 여기 2칸이 갈 거 아니야.
네.
네.
1에서 마이너스니까 여기 얼마야? 여기도 마이너스 1이겠지.
네.
당연하지. 여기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1이겠지.
네.
맞지? 그럼 마이너스 1에서 몇 칸 가야 돼? 세 칸 뒤로 가는 거지?
네.
얼마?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정수계수 구하래?
네.
포함되지 않더냐? 포함되죠?
네.
그럼 마이너스 4부터 어디까지? 6까지지?
6까지.
네.
그럼 개수 세면은 얘 0까지 가는 거지?
네.
0부터 6까지는 몇 개 있는 거야? 7개 있는 거지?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뒤에 4개 있는 거지?
네.
11개 있는 거야. 돼?
네.
이렇게 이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죠. 가능해요?
네.
좀 쉬었다 갑시다. 눌러줘. 할 수 있겠지?
네.